친구들 안녕? 생쥐 선생님이에요. 짜잔! <laughs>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. 이렇게 선생님은요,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도 있지만요, 이렇게 짜잔! 하얗고 착한 마음도 있대요. 남을 배려할 줄도 알고요, 거짓말도 할 줄 모르는 이런 착한 마음요. 그렇지만 이렇게 검정 마음, 나쁜 마음도 조금은 있어요. 우리 친구들도 그럴 때 있나요? 오늘 동화는요, 까만 마음, 하얀 마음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. 우리 친구들 잘 들어보고요. 내 마음 속에는 어떤 친구가 더 많이 차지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자, 그럼 동화나라로 출발! 까만 마음, 하얀 마음.
엄마, 엄마, 유치원 다녀왔습니다. 더워. 엄마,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. 아이스크림 주세요.
지훈아, 유치원 다녀왔으면 손부터 씻어야지. 어서 손 씻으렴.
아이, 엄마, 유치원에서 손 깨끗이 씻었다고요.
그래도 안 돼요. 나갔다 들어오면 손부터 씻어야지. 자, 어서.
알았어요.
지훈이는 손이 씻기 싫었어요. 그러자
<laughs> 지훈아. <laughs> 어? 넌 누구야? 나? 난 말이다. 너의 마음속에 있는 까만 마음이지. <laughs> 까만 마음? 너 지금 손 씻기 싫지? 어, 씻기 싫어. 유치원에서 씻고 왔거든. 맞아, 맞아. 그럼 한 번 정도는 안 씻어도 돼. 씻지 마. 응? 그렇지. 안 씻어도 되지. 그럼, 그럼, 그럼. <laughs>
또 한쪽에서 지훈이를 다정하게 불렀어요. 지훈아, 지훈아.
어? 넌 또 누구니?
나? 난 너의 착한 마음, 하얀 마음 천사란다.
뭐? 하얀 마음 천사?
그래. 지훈아, 밖에 나갔다 오면 손을 씻어야 돼. 그래서 널 건강해서 지키는 거야. 지훈이는 착하잖아?
손 씻지 않으면 엄마가 속상해 하실걸? 그럼 넌 또 거짓말을 하게 될 거야.
어, 맞아. 내가 손을 안 씻으려면 거짓말을 해야 돼.
그래, 거짓말은 나쁜 거야. 그러지 말고 우리 착한 지훈이 손부터 씻으면 안 될까?
<laughs> 그래, 손 씻을 거야. <laughs> 손 씻으러 가야지.
<laughs> 지훈이 정말 착하다.
<laughs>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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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넌 왜 자꾸 날 방해하는 거야?
그러지 마. 착한 지훈이를 자꾸 흔들지 말란 말이야.
안 돼. 이번엔 내가 졌지만 다음번에는 꼭 내가 이기고 말 거야.
아니, 지훈이는 계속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거야.
<laughs> 엄마, 엄마, 손 다 씻었어요. <laughs> 빨리빨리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. 먹고 싶어요. 네, 엄마.
지훈아, 가서 동화책 한 권만 읽으렴. 그럼 엄마가 얼른 아이스크림 줄게.
네? 동화책? <laughs> 읽기 싫은데.
그럼 아이스크림 안 준다.
아이, 참, 어떡하지? <laughs> 지훈아, 지훈아, 고민할 거 없어. 왜 그래, 자꾸. 뭘 고민해? 거짓말을 해. 책 읽었다고 하면 된단 말이야. 뭐? 책 읽었다고 하라고? 그럼 엄마가 어떻게 할 거야? 네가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. <laughs> 그러니까 말이다. 숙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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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숙탁. <laughs> 그래? 그러면 되겠구나. 신난다, 신난다. <laughs>
까만 마음의 말을 옆에서 듣고 있던 하얀 마음이 다시 지훈이를 불렀어요. 지훈아, 지훈아.
어? 어? 하얀 마음?
그래, 지훈아, 엄마를 속이면 나빠. 엄마는 뭐든지 다 알고 계셔.
정말? 에이, 설마.
아니야. 지훈이가 정말 엄마 말씀을 잘 들으면 분명히 엄마가 널 더 많이 사랑해 주실 거야.
어, 그럴까? 책 읽기 싫은데.
하지만 지훈아, 엄마에게 왜 싫은지를 차라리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떻겠니? 엄마를 속인다는 건 나쁜 거야.
아, 그러면 되겠구나. <laughs> 고마워, 하얀 마마.
응, 지훈아. 역시 우리 지훈이는 착해.
<laughs> 뭐야, 이번에도 내가 진 거야? 으.
그래, 지훈이는 착한 마음이 더 많이 있는 친구라고. 그러니까 넌 지훈이 마음에서 어서 사라져.
두고 봐. 언젠간 지훈이가 내 까만 마음을 좋아하게 될 거야. <laughs> 난 그때까지 포기할 수 없어.
<laughs> 걱정하지 마. 착한 지훈이는 널 분명 이겨낼 수 있을 거야.
엄마, 엄마, 책 다 읽었어요. 어서 아이스크림 주세요.
그래, 자, 잘했다. 자, 아이스크림.
우와, 신난다, 신난다, 신난다. <laughs> 맛있겠다. <laughs>
지훈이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다 먹었어요.
맛있어. 시원해. 하나 더 먹고 싶어. 어떡하지? 엄마, 엄마, 나 아이스크림 하나만 더 먹을게요. 네?
안 돼요. 아이스크림은 하루에 딱 한 개만 먹는 거야. 알았지?
더 먹고 싶은데. <laughs>
지훈이가 아이스크림을 한 개 더 먹고 싶어 하자 까만 마음이 나타나 다시 속삭였어요.
지훈아, 아이스크림 맛있지? 너무 맛있어. 하나 더 먹고 싶지? 응, 하나 더 먹고 싶어. 하지만 엄마가 안 된대. 에이, 괜찮아. 너 냉장고 문 열 수 있잖아.
그럼 나 7살 언니인걸?
그러니까 그냥 열어서 먹으면 되는 거야.
뭐? 그냥 내가 열어서 먹는다고?
그럼 돼. 엄마는 모르실 거야.
아, 그래? 너무 먹고 싶다.
괜찮아. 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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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. 엄마 저기 저기 빨래하고 있을 때 얼른 가서 먹어 먹어 먹어.
지훈이가 고민하고 있을 때 하얀 마음이 다가왔어요. 지훈아, 아이스크림 방금 먹었잖아. 엄마가 한 개만 먹으라는 건 널 위해서야.
아니야. 날 위해서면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2개, 3개 먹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.
그렇지 않아. 2개, 3개 먹다간 배탈 날 수도 있어. 까만 마음 말은 듣지 말고 내 말을 들어.
싫어. 이번 너의 말을 듣지 않을 거야. 저리 가. 어?
난 아이스크림 하나 더 먹을 거야. <laughs>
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<laughs> 드디어 지훈이에게 까만 마음을 심어주었다. <laughs>
그러면 안 되는데, 지훈이.
안 되긴 뭐가 안 돼. 넌 이제 지훈이 마음에서 저리 가.
지훈아, 그러면 안 돼.
<laughs> 지훈아, 많이 많이 먹어. 그리고 엄마한텐 거짓말을 해. <laughs>
지훈아. <laughs> 엄마 말을 듣지 않은 지훈이 아이스크림 2개나 먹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
배, 아, 배, 아, 배 아파. 아, 배, 엄마, 엄마 배가 아파요.
어머, 지훈아, 어떻게 된 거야?
아, 배 아파.
지훈이는 그만 배가 아파 뒹굴고 말았어요. 배가 아파 병원에 다녀온 지훈이.
치, 이젠 나 까만 마음의 말은 듣지 않을 거야.
<laughs> 우리 지훈이 정말 잘하네.
응, 미안해. 난 내 마음은 착한 하얀 마음으로 가득가득 채울 거야. <laughs> 하얀 마음아, 내 곁에 꼭 붙어 있어.
<laughs> 알았어, 지훈아. 그 뒤로 지훈이는 엄마에게 거짓말도 하지 않고 착한 마음을 계속 계속 가지고 있었대요. 끝. 친구들 잘 들었나요? 어때요? 우리 마음엔 이렇게 착한 하얀 마음, 그리고 나쁜 까만 마음, 이렇게 다 같이 살고 있대요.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떤 마음이 더 크게 차지하고 있는지 우리 한번 잘 생각해 보도록 해요. 물론 이렇게 착한 하얀 마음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쥐 선생님은 생각해요. <laughs> 친구들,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친구들, 안녕! 안녕!